원호한테도 여 온다고 저거 했나?
어?
원호한테도 여 온다고.
어, 원한테 얘기했다. 사진 좀 잘 많이 보내달라더라. <laughs> 찍어가지고. 동영상이 되는구나. 이래가 폰 떨어뜨려 보면.
십니까? 호남 삼봉을 찾아주시고 저희 유람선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잠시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구명장비 위치와 착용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명보아는 배 앞쪽 두 명과 끈만 묶어주시면 정도전 선생이 경북 봉화에서 태어나 이곳에서 유년 시절 공부를 하면서 이곳의 이름을 삼봉이라 명하고 본인의 호를 삼봉의 모내기철에 물이 고여 있다가 가을 추수철에는 물이 모두 빠져서 옛날에 마고 할미가 농사를 지어 먹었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잠시 후에 잠깐 내려서 올라가실
길하고 점돌이 집하고 너희 집 저쪽에 나중에 내려가다가 한 딱 찍으면 되네. 너희 집은. 길도 없었는 거 길도 딱 생겼네 지금.
안개가 하도 끼어가지고.
지금은 괜찮다. 너무 멀리 찍지 말고 도로만 딱 찍어도 야. 이 도로가 생긴 게 보면은.